오늘은 우리 젊은 에너지가 가득한 대학교를 가는데 대학생들이 한창 시험 기간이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또 행복을 쏘러 달려가고 있습니다.
동명대학교 학생회장 김현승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동명대학교 제사십육 대 화양연화 총학생회장을 맡은 김현승입니다. 평소엔 마냥 예쁘기만 했던 캠퍼스가 이맘때는 땀이 줄줄 흐르게 하는 가파른 언덕길로 보이는 계절이죠. 이런 더위뿐만 아니라 유월은 대학생들에게 조금은 힘든 때입니다. 기말고사를 치러야 해서 공부하느라 바쁜 때거든요. 우리 학우들이 시원한 음료를 마시며 여름철 더위도 날리고 당 충전해서 더 힘내서 시험 공부할 수 있도록 행복을 쏘는 차차차 동명대학교로 와주세요.
자, 여러분 도착을 했습니다. 자, 행복을 쏘는 차차차, 오늘은요 이 더위의 뜨거움보다 더 열정이 가득한 동명대학교 캠퍼스로 나와 있는데요. 어, 잠깐만. 지금 우리 대학생들이 시험 기간이거든요. 바로 옆에 우리 도서관에서 애들이 공부를 하고 있다고 해서 우리 친구들 만나러 한번 출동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사연을 신청하신 회장님!
네. 네, 맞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오.
저희가 화이팅 있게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둘, 셋!
안녕하십니까. 동명대학교 화양연화 총학생회입니다.
오늘 어떤 사연으로 저에게 제보를 주셨나요?
대학교가 다음 주면 시험 기간을 이렇게 들어가는데 더운 날씨에 이제 학생들이 시험 기간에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저희가 조금이라도 힘을 드리고자 저희가 이렇게 차차차를 신청하게 되었고,
음. 네. 끝으로 다 같이 우리 동명대학교 학생들 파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동명대학교 파이팅!
화이팅!
행복을 쏘는 차차차, 오늘은 동명대학교에서 영업 시작합니다.
재학생이신 거세요?
예, 그렇습니다.
<gasps> 어머머머, 지금 몇 학번이세요?
이십이 학번입니다.
어머! 어, 제 후배시네요.
아, 그러네.
<laughs> 이십이 학번. 어떻게 대학에 지금 입학을 할 생각을 하셨어요?
이제 은퇴하고 이러니까 이제 노년을 좀 즐겁게 보내볼까 싶어서 영상에 조금 취미도 있고 그래서 미컨가에
음. <gasps> 어머. 야, 나중에 미래에 또 방송을 이끄실.
<laughs> 혹시 리포터라도 할까 하고.
어머!
<laughs>
그럼 시험이 이제 일주일을 앞두고 계신데 공부는 많이 하셨어요?
음, 뭐 특별히 아는 대로 써야지 뭐.
야, 멋있다.
<laughs>
사실 말씀은 이렇게 쿨하게 하시지만 시험 얘기 나오자마자 부채질을 이렇게.
아, 맞습니다.
<laughs> 시험 생각만 해도 좀 덥죠.
예, 생각만 해도 없습니다. <laughs>
어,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면 혹시 꿈꾸는 일이 있으시다면?
네, 네. 동병상련이라고 나이 많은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주고 같이 하고 이런 걸 하고 싶습니다.
너무 좋다. 우리
음, 우리 동명대학교 학생들 모두 시험 잘 치기를 응원합니다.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파이팅! 몇 학번 무슨 학과예요?
이사학번 축구학과입니다.
축구학과. 우리 친구도?
네, 저도.
아니, 아까 올라오면서 보니까 학교에 좋은 소식이 있던데요?
이월에 창단한 지 육십구 일 만에 전국대회에서 우승을 했습니다.
<gasps> 그때 또 우승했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말로 표현 못할 정도로 좋았어요.
아, 일반적으로 공부하는 학생들과는 좀 별개의 고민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빨리 프로팀이나 취업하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항상 이제 그게 좀
아, 우리 축구부 동료들에게 이제 또 다음 경기가 있으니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올해 한 번 우승한 걸로는 좀 부족하니까 마지막 두 개 대회 다 우승하고 삼 강 합시다.
뷰티케어 학과면은 이제 나중에 졸업하고 나서 뭐 취업을 하게 되면 어떤 쪽으로 취업을 하는 거예요?
어, 저희 학과를 졸업하시게 되면 보통은 샵 쪽에서 이제 취직을 해서 디자이너로 근무도 가능하시고 또는 이제 강사나 교육의 길로도 접목을 이제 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는 학과입니다.
음, 네. 오늘 저의 헤어 메이크업 어떠신가요, 선배님?
너무 발랄하고 딱 오늘 날씨에 딱 맞는.
<laughs> 어, 우리 학우분은 학교 다니시면서 좀 고민거리 있으시다면 어떤 고민이 있으세요?
취업과 관련된 분야가 좀 고민이지 않을까.
헉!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필요한 뭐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그리고 남은 이제 학교 생활 열심히 또 성적 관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헉! 우리 친구는 좀 어떤 게 가장 고민이세요?
저는 이제 아무래도 사 학년이다 보니까 마지막 사 학년 생활을 어떻게 보낼지 걱정이 됩니다.
다른 학생들이랑도 얘기를 했습니다만 여러분, 행복은 성적순이 아닙니다. 제가 그냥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에 따라서 또 결과가 오는 거기 때문에 졸업까지 파이팅 해봅시다.
아, 뒤에서 보고 있으니까 두 분은 혹시 씨, 씨씨?
예, 예, 예.
어! 아, 진짜로! 대학생활 하면서 고민이 뭐가 있냐 이런 걸 좀 여쭈고 있었는데 아, 씨씨하고 싶다는 쪽지가 은근히 많더라고요. 씨씨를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 어떤 건가요?
포기하지 않는 끈기.
어,
<laughs> 혹시 열 번 찍으셨나요?
아니요. 한 백 번 찍었습니다.
아!
<laughs>
그 대학생활 중에 씨씨가 되고 싶다는 우리 친구들에게 좀 조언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인연은 결국엔 만나게 돼 있으니까 억지로 막 찾아다니지 않아도 결국에는 만나게 돼 있다.
두 분도 대학생활 하시면서 좀 고민이 있으실 것 같거든요.
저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진짜로?
예, 행복하게 사는 게 꿈이고, 네.
아, 고민이 없는 남자친구 보면 기분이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행복한 댕댕이가.
아! 두 분 out, get out. 아무튼 두 분 행복한 씨씨 생활하시고 하트 한번 해볼까요? 하트. 아, 저랑 하면 안 되죠. <laughs> 다 같이, 다 같이. 저랑 하면 어떡해. 다 같이. 하하. 우리 또 사연을 보내주셔가지고 진짜 많은 학생들이 음료를 받아갔거든요.
네, 맞아요.
옆에서 좀 보는데 기분이 어떠셨나요?
어, 일단은 학생들이 많이 오셔서 저희 기분 너무 좋았고 뭔가 보람차다?
음.
라는 어, 이런 막 기분을 많이 받았습니다.
오. 학생들의 좀 고민거리를 들어보니까 취업이라든지 성적, 또 혹은 뭐 씨씨를 하고 싶다든지 여러 가지로 좀 고민들이 많이 있었어요.
네.
쪽지는 한번 읽어보셨나요?
어, 네, 쪽지 한번 다 읽어봤는데 뭐 취업이나 성적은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많이 없지만 씨씨 정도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야, 어떡해, 어떡해.
뭐 축제를 기대해 주시면 저희가 씨씨 다섯 커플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laughs> 어여. 역시 안 되는 게 없는 총학생회. 끝으로 우리 학생들에게 좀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걱정하지 마시고 고집을 부려서라도 여러분들께서 하고 싶은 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을 쏘는 차차차가 우리 동명대학교 학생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환영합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예, 예.
네. 우리 친구들 이제 곧 시험 기간인데 시험 잘 치라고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한 학기 수업 듣는다고 많이 지쳤을 텐데 이 커피, 냉커피 한 잔 드시고 힘내시고 전부 A 플러스 가자.
인생의 선배로서 지금 딱 대학생활 하고 있는 우리 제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 취업을 준비하는 우리 학생들 뭐든지 많이 해보십시오.
음,
어차피 인생은 후회할 수 있어요. 하고 후회, 후회할래, 안 하고 후회할래.
하고 해야겠습니다.
한번 하고 후회하고 후회 안 할 수도 있고
그렇지. 우리 하는 거에 뭐 도전하는 거에 두려움 갖지 마시고 doing 하시는 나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뭐든지.
예, 교수님 과제는 다섯 개군요.
네? 아니요, 불만 없어요. 다 해올게요.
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셨나요? 저는 오늘 동명대학교를 찾아서 우리 학생들의 에너지를 많이 가득 채우고 갑니다. 전국에 계신 우리 대학생분들 올 에이플 받기를 응원하면서 행복을 쏘는 차차차 오늘 영어 마감하겠습니다.